여기는 마귀 귀신들이 갇히게 되는 끝이 없는 감옥 무저갱. 어? 여기가 지옥, 불못이에요.
카운터다.
불못이에요.
카운터 같아.
지옥이에요. 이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들을 배에 태워서 지옥으로 나르는 뱃사공 카론테.
아, 카론.
이 사람은 지옥을 지키는 미노스. 요 두 사람은 성경에 안 나와.
아, 미노스.
어디 나오느냐? 단테가 쓴 신곡 지옥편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신고.
그래서 여기다 그려놨어요.
아,
응? 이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들을 끌고 들어와서 지옥에 도착해서 빨리 내리라고 회초리질하군요. 오케이? 이 사람은요, 사람들이 오잖아요. 뭐, 뭐, 이 사람이 확대된 게 이거거든요.
미노스.
어?
뱀?
큰 뱀이 성기를 물고 막 둘둘 말고 있잖아요. 어, 사람이 오면 이 뱀꼬리가 사람을 징징 감는데요. 그래서 죄의 무게를 단대. 그 몇, 몇 번째 지옥에 가는지를 정하는 사람이야.
아,
지옥을 지키는 사람이야. 미켈란젤로가 이거 그리는 동안에 아무도 안 보여줬어요. 교황은 참았어요.
아,
교황의 보좌관 체제나 라는 추기경이 몰래 보고 교황님께 달려가. 교황이 큰일 났어요. 왜? 미켈란젤로가 성전에 장난치고 있어요. 제 그, 그, 지금 그림 그리잖아. 뭘, 뭘 장난을 쳐. 어, 제가 보지 말란 그림을 봤는데 글쎄 미켈란젤로가요, 제단 뒤에다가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포르노를 그리고 있어요.
<laughs> 몰라.
미켈란젤로도 종교개혁파인가 봐요. 종교개혁파는 게 돼. 그랬어요. 왜? 예수님을 제외한 거의 모든 사람을 벌거벗은 채로 그려요.
아,
교황이 와서 보고 끝까지 그릴 수 있도록 막아주긴 해요. 근데 미켈란젤로 화가 났어. 자기 그림 완성될 때까지 보지 말는데 봤어.
아,
자기 그림 이해도 못해. 자기는 종교개혁파가 아닌데 종교개혁파래. 아, 괴로운 거예요. 자기 자화상을 집어넣어요. 아주 괴로운 사람한테. 자, 여기서 제일 괴로운 사람은 사실은 이 사람일 거예요.
어,
어.
이, 이 사람은 지옥 갈 사람인데 자기 얼굴을 지옥 갈 사람한테 그리면 안 되잖아. 이 사람의 얼굴은 그 당시 귀족 가문 대표의 얼굴이라 그랬거든요.
음.
이 사람 말고 천국 갈 사람 중에 괴로운 사람.
천국 갈 사람 중에?
아주 괴로운 사람. 자, 보세요. 살아있는 멀쩡한 사람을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가죽을 벗겼다.
아,
얼마나 괴롭겠어. 우리는 여기 살짝만 베도 아픈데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피부를 다 벗겨놨대요. 와, 이건 상상이 안 가. 이 바르톨로메오, 바돌로메의 요 얼굴이 아니고 벗겨진
바르, 바르톨,
거기에 가죽?
껍질에다가 자기의 일그러진 얼굴을 집어넣어가지고 자기 자화상을 표현했어요.
어, 머리카락도 아.
아,
자기만 그려놓으면 억울하잖아.
Self Portrait of Michelangelo.
자기 일렌상이
셀프.
어디다 그려놓느냐?
진짜요?
지옥을 지키는 미노스. 확대된 게 여기잖아요. 당나귀 귀에다가 큰 뱀이 돌돌돌 말아가지고 성기를 칵 물고 있어.
아,
<laughs>
깜짝 놀랐어.
얘가 놀랐어.